그런데 우리가 많은 선택지 앞에 사는 것 같지만 사실 좀 돌아보면 별로 선택할 수 있는 게 많지 않다는 걸 깨닫게 될 때가 있습니다. 짜장이냐 짬뽕이냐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냐 따뜻한 아메리카노냐 이 정도를 제외하고 나면 사실 인생에 별로 선택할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습니다. 늘 먹던 것, 늘 하던 것, 늘 가던 곳, 늘 사던 것, 이게 우리가 보통 선택하는 것들의 대부분입니다. 남들이요, 그 병원 진료 참 잘 보더라고 이야기해도 웬만하면 가던 병원 갑니다. 남들이요, 뭐 아무리 좋다고 그래도요, 웬만하면 본인이 쓰던 것 쓰세요. 누가 화장품 그거 엄청 좋다고 그래도요, 본인들이 쓰던 화장품 바꾸는 게 권사님들 쉽지가 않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웬만하면 자기가 선택하던 걸 선택하는 게 보통 사람들의 모습이자 보통 사람들의 모양입니다. 그래서 여러 선택지가 삶의 자리에 있는 것 같지만 사실 돌아보면 늘 택하던 걸 택하고 늘 먹던 걸 먹고 늘 하던 걸 하는 게 나란 존재구나라는 사실을 금방 깨닫게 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순간이 닥쳤을 때, 어떤 상황이 왔을 때 내가 원래 택하던 걸 넘어서서, 그 한계를 넘어서서, 그 경계를 넘어서서 무언가 택한다는 건 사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뭔가 대단한 결단이 있거나 대단한 이유가 있을 때야 그럴 수 있지, 그러지 않다면 그 경계, 스스로 지어놓은 그 한계를 넘어서는 건 사실 쉽지가 않은 일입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시라고 늘 이야기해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늘 입술로 고백하고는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머리 되시고 주인 되시기는커녕 교회 가장 중요한 결정사항 때 예수님 저 고물 뒤에 계신지도 몰라요. 저 후미진 곳에 예수님 모셔둔 채로 계시기는 계신다고 이야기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겁니다. 인생의 순간마다 중요한 것을 결정하고 선택해야 할 그때마다 예수님께는 관심도 없는 게 우리의 모습이 아닌지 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요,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다가요, 그렇게 내 마음대로 배 몰고 다니다가요, 풍랑 만나니까 배가 깨어질 것 같으니까 그제서야 예수님 우리를 돌아보지 않으십니까? 선생님이 우리가 죽게 된 걸 돌보지 않으십니까? 그제서야 예수님 찾고 있는 거예요. 내가 선장되고요, 내가 주인이었다가 다급한데 되어서야 내 배의 주인 되어 달라고요, 내 인생의 주관자가 되어달라고 그제서야 주님을 찾고 있는 겁니다. 이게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아닌지 잘 돌아볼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시작할 때 분명히 계시긴 했는데 지금 내 삶 속에, 내 마음 속에, 내 믿음 속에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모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내 인생에 예수님이 정말로 선장이 되어 내 인생의 키를 잡고 계신지 보이지 않지는 않으십니까? 고물에 예수님 계시면요, 지금이라도 예수님을 내 인생의 가장 뱃머리에, 가장 가운데에 모시겠다고 결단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바다와 바람도 다스리시는 세상의 주관자시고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통치자이십니다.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분이세요. 그런데 그런 그분을 내가 필요할 때만 찾아서 부르고 도와달라고 에스오에스 요청하는 분으로 만들어 버리지는 않아야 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내 인생이란 배의 선장이시고 내 삶의 주인이시라는 걸 알아야, 그걸 알아야 살면서 마주하는 파도에도 풍랑에도 당황하지 않고 그분을 기다릴 수 있는 이유가 생기는 거고 힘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도요, 그분 누구시길래, 그분 누구시길래 이러고 있으면 풍랑 만날 때마다 예수님한테 뛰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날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께서 만물의 주관자이시고 전지전능한 분이라는 걸 알면요, 그걸 믿으면 삶에서 만나는 풍랑이 무섭지 않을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 풍랑을 넘어설 수 있는 이유가 우리한테 생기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면요. 우리에게 그런 믿음이 생기면 풍랑은요, 넘지 못할 장벽이 아니라 타고 즐길 파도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정해놓은 이 경계는요, 멈추어야 할 선이 아니라 새롭게 시작하는 출발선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르는 겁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성도 여러분, 여기에, 바로 여기에 정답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 해답이 있습니다. 예수님이요, 내가 필요할 때만 찾는 분, 내가 풍랑을 만났을 때만 찾는 분이라고 생각하면, 그런 분으로만 알고 있다면 그건 반쪽짜리 믿음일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진짜 누구이신지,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그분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시라는 걸 기억하며 살아야 우리의 믿음이 완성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내가 풍랑을 좀 만났더라도, 지금 내 인생이란 배가 좀 깨어지고 바닷물이 쳐와 침몰할 것처럼 느껴져도 끝내 하나님이 날 인도하실 거라고 믿으면, 그러면 우리의 믿음이 완성될 수 있는 거예요. 거기에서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시작되고 거기에서 우리의 믿음의 고백들이 시작될 수 있는 겁니다. 그걸 붙들면 풍파는 우리를 빠지고 넘어지게 할 수는 있어도 포기하게 만들거나 좌절하게 만들 수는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예배를 시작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다시 한번 기억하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분이 내 걸음을 인도하는 분이심을, 여러분들의 삶을 주관하는 분이심을 믿고 신뢰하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의 자리를 주님께 좀 내어드리세요. 주님이 우리의 인생의 키를 좀 잡으실 수 있도록 우리의 배의 중심에, 우리의 배의 뱃머리에 예수님을 좀 모시고 그분이 우리의 선장이라고 고백하면서 삶에 만나는 풍랑에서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는 주 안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